음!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맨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밥 대신. 자취를 하면서 인스턴트로 때울 때가 좀 많아요. 앉아있을 때 약간 가스 차는 느낌도 들고 하루 종일 불편한 경우가 있어요. 그것도 못 먹어요. 너무 맛없어요. 음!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미숫가루 맛 나요. 칼로리가 적어가지고 되게 맛없을 줄 알았는데 엄청 맛있어요. 안에 알갱이가 씹히는데 이것도 과자 먹는 느낌? 진짜 진짜로 <laughs> 맛있어요. 생각보다 너무 든든해요. 건강하게 영양소를 채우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잖아요. 이런 게 훨씬 편하죠. 진짜 맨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밥 대신. 진짜로요. 진짜 맛있어요. 음.